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구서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요 앞에 나와 있는데 요 부장님 현장 소개 좀 간단하게 말로 해주시겠어요?
네. 네, 저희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은 일, 이인 가구가 특화된 소형 아파트로 어, 총 세대수는 백십일 세대, 지하 일 층부터 지하 이십 층까지 되어 있고 아파트 평형으로는 스무 평, 스물두 평, 스물다섯 평, 스물여섯 평 네 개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
네. 백십일 세대. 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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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개 타입이 있고 이게 이제 후분양이라서 바로 입주도 가능하고.
네. 네, 뭐 잔금만 치르신다면 내일도 바로 입주가 가능하십니다.
예.
네.
분양가는요?
분양가는 한시적인 혜택으로 인해서 좀 놀라실 수도 있는데 천백만 원대.
네. 삼백만 원대요?
네, 천백만 원부터 천이백만 원까지인데 뭐 추가 옵션이나 이런 거 없이 온전하게 천백만 원대입니다.
네. 오. 그러면 이십 평대를 이억대로 가져올 수 있겠네요.
네, 맞습니다. 이억 초반부터 뭐 이억 중후반까지 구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
예. 한시적 혜택으로.
네, 맞습니다.
와, 진짜 싸긴 싸네요.
이 정도 위치에 이 가격은 앞으로도 없을 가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
예. 좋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이 위치가 지금 요 구서시장을 바로 앞에 품고 있고,
네, 구서 오시개 시장으로 전통시장입니다.
예. 요 바로 뭐 채소하고 다 있죠, 앞에. 예.
네, 뭐 원하시는 건 다 있다 보시면 되고 맛집도 건물 안에 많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.
많이 있고, 이쪽으로 좀만 걸어가면은 구서역이 일 분 거리에 있죠.
네. 네, 제 걸음으로 성인 평균 걸음으로 한 일 분 정도면 구서역까지 일 호선 도착이 가능하시고요.
예. 초초역세권.
네, 초초 역세권입니다.
이쪽은 예.
어, 이쪽으로 한 또 일 분에서 일 분 삼십 초 정도 가시면 대형마트인 이마트가 되어 있습니다.
마트도 있고 위치가 진짜 좋네요.
네네. 정말 좋은 위치입니다. 네.
거기에 이억대 아파트. 네, 부장님 여기 이십 평대 네 가지 타입을 지금 분양하고 있는 거죠, 아파트.
네. 네, 맞습니다. 네.
분양가가 한시적 혜택으로 인해서 처음에 뭐 천백만 원대부터 시작한다고 하셨죠.
네, 맞습니다.
천백만 원대부터 한 천이백 중반까지 계약 조건은 오 퍼센트로 계약이 가능하시고요.
예. 네. 예. 예.
천오백만 원 정도가 있으면 입주 때까지 더 들어가는 돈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
뭐 자세한 거는 요 또 부장님한테 물어보면 되고, 실장님이나.
네.
좋아요. 그럼 여기 아파트 좋은 점 어필 좀 해주십시오. 예, 돌아가시면서.
우선 봄, 여름, 가을, 겨울 같은 브랜드가 수군건설의 대표적인 소형 아파트 브랜드인데, 아무래도 소형 아파트만 전문적으로 시공하는 업체다 보니까 일 인, 이 인 혹은 신혼부부에게 특화된 특화 설계가 제공이 되어 있습니다.
네.
큰 브랜드 같은 경우는 대형 평수와 자기에 맞는 색채들이 있겠지만 수군건설은 소형 아파트에 최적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최적화된 소형 아파트를 아마 소유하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. 그 다음에 어, 일 분 거리에 구서역 일 호선 구서역이 있기 때문에 초역세권이고, 또 다시 일 분 거리에 대형마트인 이마트가 있습니다.
예. 초역세권. 예. 이마트도 가까이 있고.
네, 그 다음에 앞에는 바로 구서 오시계 시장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맛집이 또 아주 많이 있습니다.
예. 예. 오시계 시장입니까, 이름이?
네, 오시계 시장.
오라는 시장, 그 뜻이에요?
<laughs> 네, 네, 그런 뜻입니다. 네, 그래서 맛집도 굉장히 많이 있어서 어, 생활하시기에는 전혀 불편함이 없으실 거고, 또 일 분 정도 내려가시면 온천천 산책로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.
아, 예. 산책로까지.
네, 그래서 반려견이나 뭐 산책하시기에도 너무 좋으실 겁니다.
위치가 진짜 좋네요. 예.
네.
네, 실장님도 좋다고 생각하시는 점 말씀해 주실래요?
일단은 소형 아파트가 앞으로 대세가 될 겁니다.
네.
네, 기존적으로 너무 큰 평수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일 인 가족, 핵가족이 많잖아요.
음, 음.
어, 좋으냐며 한시적인 파격적인 회사에서 혜택을 주는 걸 지금 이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선착순으로 어, 호실을 정할 수 있으니까 빨리 오시면 좋겠죠.
그 혜택을 받으면 아까 천백만 대로 하셨습니까?
그렇죠.
예, 한시적으로.
네네.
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인데, 이억대.
그러니까요.
예.
어, 고청이 몇 개 안 남았거든요. 근데 고청이 금액대가 별 많이 차이 안 나면서도 view가 굉장히 좋아요.
예. 아, 뷰가 나오네.
예, 그럼 빨리 오셔서 어, 계약을 하시는 게 유리하겠죠, 아무래도.
음, 그렇죠.
예.
부장님, 여기 계약이 잘 나오는 편입니까? 요즘에 어때요?
우선 네, 오십 퍼센트 이상 계약이 완료됐고 한시적 혜택이 어, 이월 초부터 진행이 되었습니다.
예. 예. 예.
거의 뭐 하루에 한 건씩 계약이 지금 완료가 되고 있고요.
예.
좋은 호실을 빨리 선택하기 위해서는 선착순 분양이다 보니까 얼른 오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
좋습니다. 실장님, 여기 뭐 방문하려면 어찌해야 됩니까? 예.
이쪽이죠?
아, 그쪽에 전화를 하고.
네, 전화 지금 보이시죠?
누구를 찾아야 됩니까?
아, 배은수 실장입니다.
배현수 실장님.
네.
유튜브 보고 오시는 분한테 혜택 같은 거 있습니까?
어, 어, 특별한 혜택을 제가 드리겠습니다.
아, 찾기만 하면 주는 거 아닐까 아닙니까?
계약을 하셔야 되겠죠?
<laughs> 그러니까 일단 편안하게 둘러보시고 혹시나 마음에 드셔서 실장님하고 계약까지 이어가면은 특별 혜택을 실장님이 따로 준다는 말인 거죠.
네. 네. 네, 맞습니다.
성함이 어떻게 되신다고요?
아, 배은수 실장입니다.
오늘 날도 추운데 두 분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